안녕하세요 여러분, Judy입니다. 오늘은 1월 뉴욕여행 브이로그를 준비했어요. 뉴욕의 맛집과 핫플들을 함께 즐겨볼까요? 지금 바로 출발! 뉴욕에서는 1, 2, 7, 8월마다 레스토랑 위크가 열려요. 이번에는 내부 인테리어가 멋진 호텔 레스토랑인 템플코트에 다녀왔는데 이렇게 멋진 천장을 감상할 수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레스토랑 위크를 이용하면 멋진 분위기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코스 요리를 먹을 수 있으니 이 기간에 뉴욕 방문하시는 것 추천드려요. 에피타이저로는 라비올리와 흰살 생선 차우더를 주문했는데 감자와 흰살 생선과 짭짤한 수프가 잘 어울렸어요. Short rib 라비올리는 filling도 소스도 다 맛있더라고요. 메인 메뉴로는 대구 요리와 양고기 요리를 주문했는데 담백한 대구와 커리 소스가 남편의 취향 저격이었어요. 가니쉬로 나온 브로콜리까지 정말 맛있었어요. 양고기도 정말 부드럽고 위에 올라간 올리브 소스도 정말 맛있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고풍스러운 엘리베이터가 있고 천장도 멋있어서 기억에 남는 레스토랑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뉴욕에서 특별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추천! 뉴욕 데이트에는 디저트가 빠질 수 없죠? 탑골공원처럼 장기를 두시는 어르신들을 지나 차이나타운에서 유명한 버블티 맛집 치차산첸에 들렀어요. 화사한 인테리어가 정말 멋지죠?
이제 주문해 볼까요?
Tea latte or our honey osmanthus?
Okay, then like we'll get these two.
Of course. So for this one is a darker tea. Is that fine?
Mhm.
And would you like any toppings with it? So for this one, I recommend grass jelly or taro balls. You want that? That's fine.
Okay, then like we'll get grass jelly for this one.
And what about the sugar and ice level?
자기 sugar 어떻게 하는 거야?
나는 perfect.
No, perfect. Like then light.
Mm-hmm.
Yeah. And ice for just like less ice.
Less ice, of course. What about the other one?
We'll get taro for that one, and also light ice and less light sugar and less ice.
Anything else?
No, that's all.
여기는 차의 품질이 남다르고 우려내는 과정을 투명하게 보여주어서 기다리는 재미도 있었어요. 마치 커피 머신처럼 차를 우려내는 게 정말 신기하죠? 이래서 미슐랭에 버금가는 맛집 리스트에 올랐던 것 같아요. 엄청난 대기자 명단. 저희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를 주문해서 저는 허니 오스만투스 우롱차에 타로볼을 추가해서 마시고 남편은 동딩 우롱차 라떼에 그래스 젤리를 추가해서 마셨는데 진짜 향이 깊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버블이 정말 쫄깃하고 고소해서 반했답니다. 여기 버블 보이시나요? 이게 정말 맛있었어요. 차를 마신 후 브루클린 다리 근처를 산책하다가 신기한 레스토랑을 발견했어요. 여기도 레스토랑 위크에 참여하는 곳인데 이렇게 예쁜 테이블들이 신기해서 가볼만 할 것 같아요. 다음 코스는 브라이언트 파크 쪽입니다. 산책으로 소화를 시켰으니 이제 현지 뉴요커들이 강력 추천하는 타코 맛집 로스타코스에 가볼게요. 줄이 이렇게 긴데 회전율도 빨라서 금방금방 먹을 수 있어요. 메뉴는 이렇습니다. 꽤나 다양하죠? 소다를 주문한다면 이렇게 빼서 먹을 수 있어요. 주문하면 티켓을 주고 이렇게 조리하는 곳에 제출하면 제 메뉴를 만들어줘요. 지금 이분이 제 메뉴를 만들고 있는데 타코와 케사디아의 차이는 이 치즈. 뚝딱뚝딱 금방 만드시죠? 라임과 다른 소스들은 옆에서 챙겨갈 수 있어요. 재료가 정말 신선하고 맛이 깊었어요. 저희는 소, 돼지, 닭을 종류별로 먹었는데 진짜 타코 좋아하시는 분들 꼭 와야 해요. 여기는 뉴욕 국립도서관입니다. 이곳은 건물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서 꼭 방문할 가치가 있어요. 책을 읽지 않아도 뉴욕의 클래식한 분위기를 느끼기에 최고! 다음에 도서관 투어 신청해서 속속들이 보여드릴게요. 다음 코스는 뉴욕의 환상적인 view를 볼 수 있는 서밋 전망대입니다. 뉴욕의 스카이라인을 제대로 보고 싶다면 서밋 전망대 강추드려요. 가격, 꿀팁 등 자세한 정보는 오른쪽 위 영상 참고해주세요. 특히 이 거울방이 유명한데 진짜 SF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사진 스팟으로도 완벽한 곳입니다. 저는 뉴욕 전망대에 간다고 생각하고 간 건데 순식간에 미술관과 액티비티를 모두 즐기고 온 기분이에요. 노을에 물드는 맨하탄이 정말 예쁘죠? 저처럼 일몰과 야경까지 함께 즐기고 싶다면 일몰 시각 두세 시간 전쯤에 표를 사고 일몰 시각 후 1시간 정도는 더 있다가 내려오시는 것 추천드려요. 그리고 개성 넘치는 공간들이 약 7개 있으니 그 7군데에 모두 가셔서 충분히 즐기고 오시는 것 추천드려요. 저는 이 위에서 두세 시간 정도 있었는데 시간이 정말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브라이언트 파크에 가면 스케이트만 있는 게 아니죠. 보드게임 동호회 사람들과 보드게임을 즐길 수도 있어요. 저도 보드게임을 정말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미국의 보드게임은 새롭더라고요. 새로운 사람들과 하는 새로운 보드게임이라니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영어를 잘 못해도 할 수 있는 숫자 보드게임도 있었고 영어와 창의력이 필요한 게임도 있었지만 모두 재미있었어요. 뉴욕하면 또 버거를 빼놓을 수 없죠? 요즘 핫한 스매시드 버거 맛집 세븐 스트리트 버거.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꽉 눌러서 바삭하게 만든 얇은 패티와 피클, 치즈, 부드러운 번의 조합이 정말 완벽했어요. 심플하지만 중독성 있는 맛. 더블 패티와 기본 치즈버거 두 개를 비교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뉴욕에서 분위기 있는 밤을 보내려고 펍이나 재즈바를 찾아보다가 가까운 펍에 갔어요. 로컬 분위기가 가득하고 편안하게 한잔하기 딱 좋은 아이리시 펍. 아이리시 펍에는 이렇게 하키 스틱, 그리고 하프, 그리고 클로버가 있다는데 찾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클로버는 어디 있을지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도 뉴욕에서 맛있고 즐거운 하루를 보냈어요. 여러분은 어떤 곳이 가장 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달엔 패션위크가 있으니 아울렛에서 쇼핑하고 뉴욕 즐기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